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축구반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다시 토트넘에게 일격을 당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경기 전 선제골을 내줘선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다며 손흥민의 선제골을 패인으로 꼽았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토트넘보다 더 많은 골 찬스를 만들고도 졌다. 무리뉴의 팀은 늘 이런 식이다. 실수를 하면 역습으로 징벌한다. 우리가 전반 5분 만에 실점한 것은 토트넘의 가장 완벽한 시나리오였다. 손흥민이 뒷공간으로 쇄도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 실점하고 나서 토트넘은 수비를 깊게 세웠고 두 번의 유효슛을 모두 골로 만들었다. 해법을 찾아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다고 돌아봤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맨시티 킬러의 이름값을 다시 한번 골로 증명했는데요. 경기에 패배한 후 맨시티 팬들은 과르디올라 감독을 향한 분노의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맨시티 팬들의 해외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솔직히 과르디올라 욕할 건 아니지. 무리뉴가 그냥 그의 머리 위에 있었을 뿐 맨시티가 못한 게 아니라 토트넘이 깔끔히 잘했지. 훌륭한 게임이었어. 양팀 다 모든 걸 보여주었다. 10억 파운드를 쓰고 팀을 더 안 좋게 만들다니 참. 해리 케인의 팀에게 또 졌다. 과르디올라, 나 손흥민 싫어. 그냥 바르셀로나로 갔어야 한다. 맨시티를 그의 구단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날씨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경기 전 인터뷰도 봤는데 맨체스터를 좋아하지 않는 게 확실히 보이더라고. 맨시티 팬들이 우는 걸 보는 게 너무 좋다. 나에겐 매일 먹는 약이자 한 주의 에너지고 매달 얻는 영감이자 매년의 동기부여다. 그들의 패배가 내가 아직 살아있는 이유다. 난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걸, 실패하는 걸 즐기고 사랑하는 걸 위해 태어났다. 챔스 우승 0번, 크크크. 두려워하고 도망쳐라. 숙명은 어떤 형태로든 찾아오기 마련이다. 손흥민은 맨시티를 그냥 싫어하는 듯. 리그를 망친 사람이 받아 마땅한 패배다. 또 1억 5천만 파운드 더 쓰고 오면 좋아질지 누가 아냐. 우린 4위 안에도 못 들 거야. 고맙다 과르디올라. 과르디올라의 사기 전략은 더 이상 먹히지 않는다. 심지어 선수들도 그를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다. 왜 만수르가 그의 계약을 연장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과르디올라는 끝났다. 티키타카가 또다시 실패했다. 오일머니가 낭비되었다. 과르디올라는 또다시 6억 파운드를 수비했을 것인가. 난 맨시티 팬인데 너무 웃기지만 저 광대 자식들의 패배는 당연한 거다. 한 골도 못 넣고 심판이랑 말싸움이나 하고 말이야. 답 없는 녀석들.
2년간 이런 말도 안 되는 축구를 봐야 한다니. 과연 몇 명의 맨시티 팬이 남을지 지켜보자고. 무리뉴는 과르디올라와 끝이다. 더 이상 라이벌이 아니다. 무리뉴에게 과르디올라는 너무 쉽다. 과르디올라는 대놓고 뒤에서 있다가 실수를 기다린다고 말했어. 매경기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왜 실수를 막을 시스템이 없는 거야? 왜 과르디올라는 점유율에 집착하는 거야? 그는 점유율이 3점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걸 모르는 건가? 에휴, 이제 맨시티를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도대체 문제가 뭐야? 쪽팔린 경기력이다. 공격 타이밍이 너무 느려서 보기 아플 정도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전술 아이디어가 다 떨어진 듯 보인다, 진짜로. 만약 과르디올라가 이번 시즌 마지막까지 경질되지 않는다면 이 아름다운 축구에게 정의 구현은 없을 거다. 할 만큼 했다. 오일머니 클럽은 토트넘을 상대로도 못 이기네. 크크크크크크. 우리 이러다 2000년대 중반에 아스날로 변하는 거 아냐. 손흥민은 자가격리해야지 뛰게 한 거는 명백한 특혜고 잘못이다. 손흥민만 안 나왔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었다. 우리가 1000번 차면 골이 없고 스퍼스가 2번 차면 다 골로 들어가네. 에데르손이 라인 밖으로 튀어나와서 형편없는 스퍼스 선수들에게 전성기 호날두처럼 바뀔 수 있는 기회를 주었어. 우리는 그냥 불쌍해 보일 뿐이다. 메시가 유로파리그를 좋아했으면 좋겠다. 크크크크크. 바르셀로나는 지금 10위야. 메시가 지금 몸담고 있는 팀도 그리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하고 있어. 그러면 그의 마음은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할 거다. 하. 펩은 정신 좀 차려야 해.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이 난장판 직전에 2년 연장 제의를 받았지. 정말로 말 그대로 무리뉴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갔어. 이대로라면 유로파리그에 가는 것도 운이 좋은 것이다. 긍정적인 면만 봅시다. 아무도 부상 입지 않았잖아. 슬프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번 시즌은 펩 전술이 너무 뻔했던 것 같다. 많은 팀이 우리에게 적응한 것 같았어. 고통스럽다. 진짜 실바가 그립다. 한 골도 넣지 못한 상태에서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을 벤치에 앉혀두고 그를 출전시키지도 않고 마레즈라는 블랙홀을 70분 뛰게 하네. 역시 천재야. 지금까지 맨시티 팬들의 반응을 전해드렸는데요. 축구 전문가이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